안녕하십니까. 본좌뉴스의 진행을 맡은 홍조경 팀장입니다. 그간의 허경영 후보에 대한 소식을 알아보는 본좌뉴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선거 운동기간이 됨과 동시에 각 후보들의 유세활동이 활발하게 시작되었습니다. 15일을 기점으로 20대 대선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됨에 따라 각 후보들은 수도권과 지방을 오가며 분주히 유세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분주해지는 유세활동 때문일까요? 각 후보들의 선거 캠프 측에선 다양한 사건 사고들이 또한 벌어지기도 하였습니다. 선거운동 첫날 부산에서는 굴다리를 통과하려던 이재명 후보의 유세 차량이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차량에 탑승하고 있던 두 명은 다행히 큰 피해를 입지 않았으며 경미한 타박상에 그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한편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의 선거 캠프에서 안타까운 사고 소식이 전해져 많은 이의 안타까움을 사게 했습니다. 충남 천안시에서 정차해 있던 안 후보의 유세버스에서 50대 버스기사와 60대 당원이 일산화탄소에 중독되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선거운동 첫날부터 이러한 사고를 겪게 된 안철수 후보 측은 선거운동 전면 중단을 발표했으며 이날 이 사건은 모든 언론에 대서특필되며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선거운동 첫날부터 발생된 이러한 사고들에 대해 허경영 후보는 유감의 목소리를 전하였으며 선거운동원들에게 건강과 사고에 각별히 유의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하였습니다.
유감으로 생각합니다만 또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대통령 후보의 한 사람으로서 죄송하게 생각하죠. 겨울철이고 하니까 어느 후보의 운동원이든 조심을 해야 됩니다.
네.
겨울에는. 프랭카드를 달다가 떨어질 수도 있고 뭐 차가 미끄러질 수도 있고.
네.
그런데 역대 선거에서 그런 일이 없었는데
또한 그는 선거운동 시작부터 이러한 사고가 발생되는 건 하늘이 개입된 것이라며 선거 불공정에 대한 엄중한 책임을 물었습니다.
지난 박근혜 대통령 선거 때 좋지 않은 징크스가 있었어요. 박근혜 대통령의 보좌관이 나를 고소했던 사람이에요.
중에 네.
내가 박근혜 대통령 선거 당선되기 한 열흘 전에 그 사람이 박근혜 대통령 뒤를 따라가다 죽었죠.
당에서 사망하였습니다.
교통사고로. 네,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허경영을 고소했다가 그분이 죽었죠. 근데 국민들은 그런 걸 잊어버리는 것 같아.
각 후보들의 유세 소식이 들려오는 가운데 허경영 후보는 17일 가락시장을 찾았습니다. 허경영 후보는 이날 가락시장 상인회 대표단을 만나 그들이 겪고 있는 고충과 가락시장 이전에 관한 숙원 사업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으며 시장 상가를 오가며 시장 상인들과 일일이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또한 눈길을 끈 것은 허경영 후보를 만난 시민들의 반응이었습니다. 허 후보에 대해 주요 언론에서는 부정적인 보도를 낸 것에 비해 허경영을 만난 많은 시민들은 밝은 얼굴 표정과 웃음으로 인사를 나누었으며 술집에 있던 일행들 중 일부는 허경영 후보에게 국가의 도둑놈들을 잡아달라 요청하기도 하였습니다.
6번 찍고 이러. 우리나라 도둑놈 좀 잡아주시오. 맞습니다. 축하합니다. 허경영 대통령! 축하합니다. 허경영 대통령! 축하합니다. 이런 가짜!
이토록 엄청난 인지도와 핵심적인 공약들을 통해 시민들의 동감표를 얻어내고 있는 허경영 후보는 구독자 8만 명 정도를 확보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시사링크TV에서 조사한 여론조사에서 28%의 지지율을 기록하며 비공식 여론조사 지지율 2위를 기록하였습니다. 1.8만 명의 표본에서 무려 5,000표를 받으며 지지율 28%를 기록한 허경영 후보. 유튜브 대통령이라는 그의 별칭답게 온라인과 유튜브 내에서 허경영 후보에 대한 지지층은 굉장히 탄탄하고 두꺼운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소식이 퍼질 것을 우려했던 특정 집단은 유튜브 내에 해당 게시물을 삭제 조치할 것을 명령하였으며 이로 인해 해당 게시물은 한동안 삭제 조치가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개 유튜브 채널에서 조사한 여론조사의 결과에 대해 구글과 유튜브에서 직접 게시물을 삭제 조치하였다는 것은 정부와 선관위가 직접 유튜브에 개입해 여론 선동을 조장하는 것 아니냐는 네티즌들의 의혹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월 20일 예상치 않았던 반가운 손님이 하늘궁을 방문하였습니다. 우리에게 순풍산부인과로 잘 알려진 배우 오지명 선생께서 지지선언을 위해 하늘궁을 내방한 것입니다. 평상시 오지명 씨의 아내는 허경영 후보의 열렬한 지지자로 알려져 있었으며 그녀의 노력과 홍보를 통해 오지명 씨는 점차 허경영 후보의 진가를 알아보고 지지를 선언하게 되었다는 소문입니다. 허경영 후보를 만난 그는 이번에 대통령이 꼭 되셔야 한다. 허경영 후보가 대통령이 되어야 나라가 산다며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자신을 마음껏 이용하라 발언하는 등 강력하고도 확실한 응원의 메시지와 지지의 뜻을 밝혔습니다.
우리 허청정님이 대통령을 해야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뭐 돌아오는 게 뭐냐고 도대체 대통령 돼가지고 말고 할 것도 없고 우리 허청재님이 이번에 대통령 꼭 되셔야 돼.
아, 그럼 또 그럼
그래야 이 나라가 잘 이용을 해도 좋으니까 어떤 방법이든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번에 대통령 되셔야 돼.
예 된다는 징조야. 되돌아야 돼.
네.
허경영 후보는 2월 21일 상암동 MBC 앞을 찾았습니다. 이날은 저녁 8시 MBC에서 사자토론이 예정되어 있던 날이며 허 후보는 이와 같은 사자토론의 부당함에 맞서기 위해 이날 MBC 유세 현장을 찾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MBC 본관의 정면에 위치한 허경영 후보의 지지자들은 힘찬 응원과 유세활동으로 길을 지나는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으며 허경영 후보의 음성이 담긴 강연 영상과 선거운동 노래들은 많은 청중들의 귀와 눈을 즐겁게 해 마치 한겨울날의 축제를 방불케 하였습니다.
또한 이날 눈길을 끈 것은 각 후보들의 치열한 유세 공방이었습니다. 이날 MBC 사옥 앞에는 사자토론을 앞둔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측의 유세팀들이 한데 모여서 각 후보들을 응원하기 위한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서로가 상대를 향해 고함을 지르고 비난을 일삼으며 마치 전쟁과도 같은 상황이 유세 현장에서 연출되었으며 이를 본 시청자들은 마치 영적 전쟁을 방불케 한다며 현장 상황을 평하였습니다. 국가혁명당의 허경영 후보는 22일 여의도 한국노총 건물 앞에서 유세 일정을 가졌습니다. 이날 유세는 점심시간 12시경에 시작되었으며 허경영 후보는 2030 젊은 회사원들과 소통하고 사진을 찍으며 서울 시민들과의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허 후보는 이날 유세를 통해 자신이 당선되면 전국민에게 국민배당금이 지급되니 한국노총이나 민주노총들이 들고 일어설 일이 없어진다면서 노조들이 처한 경제적인 부담과 압박경제에 대한 확실한 해결책을 만인에게 공포하였습니다. 허 후보의 이 같은 연설을 들은 노조원들은 열렬히 허경영 후보를 응원하였고 선거운동이 끝날 때까지 허경영 후보의 유세 현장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보다 더 나은 삶을 보장받기 위해 노동조합에 가입하였지만 별다른 삶의 개선을 찾지 못한 전국의 수백만 노조원들은 허경영 후보의 국민배당금을 통해서 진정한 삶의 변혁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 허 후보의 보좌진들은 내용을 전달하였습니다. 또한 같은 날 저녁 7시에는 MBN에서 허경영 후보의 정책연설이 10분간 방영되었습니다. 허경영 후보는 이번 방송을 통해 언론의 부당함과 선거의 불공정에 대해 소리 높여 이야기하였습니다.
이렇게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는 것은 대통령 세 번 나오는 동안 처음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사자 TV 토론은 원천적으로 무효입니다. 여론조사 불공정, TV 토론 불공정, 선거비용 불공정, 방송보도 불공정, 언론보도 불공정, 기호 선정 불공정, 사전선거 불공정. 기호 6번 저 허경영은 이러한 7대 불공정 속에서도 오로지 제 개인 돈으로 선거운동을 하며 여론조사 3위까지 갔던 사람입니다.
또한 그는 자신이 박정희 대통령에게 직접 물려받았던 지휘봉과 벨트를 공개하며 자신이야말로 20대 시절부터 정치에 가담했던 경험이 있는 후보자이며 내가 제2의 박정희가 되어 대한민국 제2의 경제발전을 도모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자료화면 보시겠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공부를 하다가 삼성 이병철 회장님을 만나서 그분의 아들로 지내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회장님에게 반도체 사업을 건의하는 등 삼성을 키우는 데 여러 가지로 조언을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병철 회장님 소개로 박정희 대통령을 만나 비밀 보좌역이 되어 박 대통령에게 우리나라를 살릴 수 있는 여러 아이디어를 제공했습니다. 방송통신대학을 건의하고 새마을운동도 건의해서 한국 경제를 살리는데 상당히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박 대통령 제 아이디어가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보다 참신하다고 좋아하셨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새 지휘봉이 나오자 이 사용하던 지휘봉, 이 지휘봉을 저에게 줬습니다. 이게 바로 박정희 대통령한테 직접 받은 지휘봉입니다. 그리고 이 벨트도 50년이 넘은 박 대통령한테 받은 벨트를 제가 지금도 차고 있습니다. 너무 오래돼서 낡았지만은
2월 21일 밤 11시부터 방송 3사에서는 비초청 후보자 토론회가 2시간가량 진행되었습니다. 허경영 후보를 포함해 사자토론회에 초대받지 못했던 군소정당의 후보들은 이날 이곳에 모여 자신들의 정책과 소신을 국민에게 알리는 발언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비록 각 후보들의 발언 시간은 14분 정도로 짧았으나 내용은 사자토론에 비해 훨씬 더 다채롭고 미래지향적이었으며 현 정권에 대한 불만과 부정선거에 대한 속 시원한 후보들의 발언들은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 가장 눈길을 끈 후보는 역시나 국가혁명당의 허경영 후보였습니다. 그동안의 정치활동과 경험들이 보여주듯이 그는 능숙하고 논리적인 말솜씨로 자신의 공약을 국민들에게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출산에 45조씩 들어가는 저출산 예산 없애겠습니다. 그 예산이 어디에 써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출산하는 여성에게 5천만 원씩 주고 1억 6천만 원씩 줄 수 있는 돈을 어디다 쓰는지 모릅니다. 저출산 예산, 국방 예산 50조와 맞먹습니다. 그런 돈 어디다 씁니까? 출산율은 세계에서 제일 출산은 적습니다. 예산은 제일 많이 씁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80% 근로자의 80%가 월급을 받으면 그 다음 날 적자입니다. 이렇게 적자 인생을 사는데 어떻게 주택을 마련합니까? 이렇게 해서 모든 것을 국민들이 말로 정치 잘하겠다, 여야 정권 교체 전부 사기입니다. 윤석열 후보는 식물 대통령이 될 것이고 200명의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4개월 안에 탄핵할 것입니다.
또한 허경영 후보의 옆자리에 앉았던 새누리당 오근호 후보는 4.15 총선의 부정선거에 대한 수많은 증거들을 제시하면서 국민의 주권이 도둑질당하고 있다 강하게 주장하였습니다.
저는 지난 4.15 총선 이전 선관위를 신뢰하던 평범한 시민이었습니다. 그러나 4.15 총선 이후 대한민국 선거가 부정부패 조작으로 국민 주권이 강탈당했다, 도적질 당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야바위 거짓이 난무하는 범죄 선거를 이번 3구 대선을 통하여 국민에게 진실을 알리고 바로잡겠습니다. 두 번째 증거는 지난 4.15 총선에 사용된 당일 선거 무번호 투표용지입니다. 투표용지에 일련 번호가 없으면 몇 장을 더 인쇄하여 사용하였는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선관위가 무번호 투표용지를 인쇄한다면 국민은 선관위를 전혀 신뢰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증거는 빳빳한 투표지 묶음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두 장이 빳빳한 것이 아니라 투표지 묶음 전체가 빳빳합니다. 심지어 여러 투표소에서 투표하여 한 곳에 모인 관내 사전 투표지 옆면에 인쇄줄이 생기기도 합니다. 여러 곳에서 모인 투표지가 같은 인쇄소에서 인쇄한 듯 보이는 것입니다.
옥 후보는 국민들을 향해 이제는 더 이상 국민들이 거짓말에 속지 말고 일어나 총걸기를 해야 한다 소리 높여 외쳤습니다.
4.15 총선은 이기붕 3.15 부정선거를 뛰어넘는 역대급 부정부패 범죄입니다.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 이 범죄를 단죄해야 대한민국이 살 수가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거짓말에 더 이상 속지 마시고 분노하셔야 됩니다. 일어나셔야 합니다. 우리 후손들이 거짓말의 노예, 종으로 살지 않도록 모든 개인과 단체가 일어나 총궐기 해야 합니다.
국민들의 투표권이 도둑질당하는 믿기 어려운 일들이 지금도 우리 곁에선 벌어지고 있습니다. 토론회에서 수없이 공정을 논의하는 대통령 후보자들이 선거제도의 불공정에 대해선 한마디 입도 뻥끗하지 않는 작태를 보며 옥 후보의 말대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언론의 거짓말에 현혹되어선 안 되며 우리가 모두 한데 모여 총궐기를 해야 하는 때가 왔습니다. 이날 토론회를 지켜보던 저는 기본소득을 주장하는 오준호 후보와 농민지원금 150만 원을 주장하는 김재연 후보를 보며 허경영 후보의 국민배당금이 떠올랐으며 옥은호 후보가 제시한 부정선거의 정황들을 보면서 허경영 후보의 3,000명 정신교육대가 생각났습니다. 통일한국당 이경희 후보의 통일정책을 들으며 허 후보의 판문점 유엔본부 유치가 떠올랐고 노동당 이백윤 후보의 탄소 감축 정책을 들으며 허 후보의 사막 녹지화 공약이 생각되었습니다. 이번 비초청 토론회에 모인 많은 후보들이 바라는 진정한 정치교체와 국가제도의 개편은 오직 허경영 후보가 당선됨으로써만 실현이 가능하게 될 것이며 많은 후보들과 국민이 바라는 살기 좋은 나라, 공정함이 살아있는 나라는 오직 허경영 후보의 공약으로서만 실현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좌뉴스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